동생들 안녕하세요, 현킴입니다. 여러분들 가을 아우터 이제 진짜 준비를 하셔야죠. 오늘도 역시 현킴 픽으로 브랜드의 제품만 요청을 해서 준비를 쫙 한번 해봤으니까 기대를 해주시고요. 가격대별로 쭈르륵 한번 설명을 해드릴게요. 건너뛰기 안 하면 좋겠지만 바쁘신 분들 위해서 타임라인 띄워드릴 테니까 타임라인 이동하셔서 보시는 것도 좋겠습니다. 그럼 오늘도 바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첫 번째는 톤즈 브랜드의 소프트 블루종 집업. 바람막이를 지난번에 너무 사랑해주셔서 크롭 블루종 하나 더 가져왔습니다. 스몰 사이즈 기준 총장 61로 진짜 극강의 크롭입니다. 가격도 59,900원으로 학생들부터 성인분들까지 부담 없이 접근할 수 있는 가격대죠. 원단은 폴리 90 스판 10으로 나왔고요. 딱 폼은 여유로우면서 총장은 짧은 그런 탱커 자켓을 기반으로 한 블루종 자켓입니다. 원단 두께감이 굉장히 얇아요. 그래서 딱 지금 같은 간절기에 반팔에 그냥 딱 레이어드로 딱 쭈르륵 걸치신다면 입으실 수가 있고, 날씨가 좀 더 쌀쌀해진다면 맨투맨이나 다양한 innerwear랑 레이어드가 가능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 이게 겉면이 이렇게 피치 가공을 해서 약간 페이크 스웨이드 같은 느낌이 조금씩 나요. 살짝 광택도 돌면서 터치감이 정말 부드러운 자켓이었습니다. 이거 진짜 제 픽 보면 아시겠지만 캐주얼하게 그냥 이렇게 입으셔도 되고, 직장인분들은 셔츠 이렇게 입고 출근하셔도 될 만큼 범용성이 굉장히 높아서 진짜 추천드립니다. 색상은 은은하게 다 너무 잘 나와서 모르겠습니다. 가격 저렴하고 얇은 간절기 아우터용 찾으셨다 그러면 진짜 두말할 필요 없이 추천드리겠습니다. 네, 두 번째로는 비슬로우 브랜드의 셔츠 자켓 하나 들고 왔는데요. 사실 제가 대량 리뷰에 웬만해서는 이렇게 PPL을 넣기는 좀 꺼려하는 게 사실인데, 오늘 이 자켓은 진짜 여러분들에게 개강추드리고 싶어가지고 제가 PPL 감안하고 넣었습니다. 누구나 다 좋아해 주실 것 같아서 자신있게 들고 왔는데요. 스몰 사이즈 기준 총장이 65.5로 저스트와 크롭 사이로 나온 셔츠 자켓입니다. 이게 굉장히 유용한 게 원단감이 고시감이 약간 있어서 아우터로도 지금 활용이 가능하고요. 날씨가 조금 더 추워지면 셔츠처럼 그냥 이너로 입으실 수도 있는 두께감이에요. 밀리터리 베이스 셔츠를 모티브로 한 셔츠 자켓이고 스티치 배색 디테일과 전후면 플랩 디자인으로 포인트를 가져가 주었으며, 비슬로우 로고 음각이 새겨진 솥불 단추 디테일과 기모 처리 가공 원단을 사용하여서 터치감이 진짜 고급스럽습니다. 이것도 무조건 만족하실 거예요. 소매 기장감도 그렇게 막 제가 착용했을 때 접지 않을 정도로 길지가 않아서 소매 기장감도 정말 너무 좋았고요. 색감이 다크 브라운 색상이라서 화이트 팬츠 그냥 딱 매치해주면 코디도 어렵지가 않습니다. 그리고 제가 제 채널에서 셔츠 자켓을 처음 소개해드리는데 그 이유는 모두 총장이 좀 긴 거밖에 없었거든요. 그러니까 총장도 괜찮고 우리 키장남들이 입기에 너무 괜찮은 셔츠 자켓이어서 PPL을 감안하고 들고 왔습니다. 이거 PPL을 다 떠나서 정말 강추드릴게요, 여러분. 이거 재고 있을 때 빨리 업어가세요. 추천! 세 번째로는 세컨모놀로그 브랜드의 와이드 카라 코튼 블루종 세레니티 블루색입니다. 스몰 사이즈 기준 총장 63으로 나와서 역시 크롭하게 나왔고요. 소매 길이는 조금 루즈한 게 특징이었어요. 원단은 폴리 50, 코튼 40, 나일론 10으로 혼방된 무난한 간절기용 아우터로 나왔고요. 이게 원단이 엄청 고시감이 있는 건 아니어서 간절기용으로 적합할 것 같습니다. 가장 큰 특징은 피치감이 있는 원단을 사용하였다고 해서 약간 반스웨이드 원단처럼 부드러운 게 특징이고요. 소매 다트와 cuff 스터, 스냅 단추 디테일로 나왔습니다. 밑단추 부위가 역시 굉장히 쫀쫀해서 보시다시피 극강의 크롭이며 소매는 루즈한 형태로 나와서 손등을 다 덮는 정도의 기장감으로 떨어집니다. 이런 색상 같은 경우에는 흑청데님 하나쯤 가지고 계시죠? 흑청데님이랑 같이 매치를 해주신다면 색감을 잘 눌러줘서 이번 가을에 남친룩으로 이쁘게 코디를 하실 수 있는 자켓이었습니다. 색상이 너무 이쁘죠?
네 번째로는 이것도 제가 3년 동안 제 컨텐츠에서 처음 보여드리는 카테고리 아이템인데요. 바로 패딩 베스트 찾으시는 분들 계셨죠. 코프위 브랜드의 바운드 포켓 패딩 조끼 터콰이즈 색상입니다. 이 사이즈 기준 총장 62로 굉장히 크롭한 패딩 조끼이고요. 가을에 이런 패딩 베스트 하나 있으면 굉장히 유용하잖아요. 맨투맨 하나에 투 이것만 걸쳐주면 진짜 실용적인 코디 완성. 3M 심슐레이트 충전재 380g이 들어갔는데 굉장히 보온성이 좋고 튼튼합니다. YKK사의 two-way 지퍼 더블 아웃 포켓이 있는데요. 큰 안주머니 1개, 이쪽 스냅을 이렇게 또 열어주시면 소포켓 1개, 이렇게 총 2개의 더블 아웃 포켓입니다. 무게감이 조금 어느 정도 있고 목 넥라인이 하이넥으로 올라와서 캐주얼한 베스트였네요. 색상은 제가 오늘 입은 이 터콰이즈 색상이 정말 유니크해서 이 색상으로 한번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러분들 그 다음 다섯 번째로는 패딩 조끼인데 다른 디자인 한번 소개를 해드릴게요. 마운틴 후드 패딩 조끼 네이비 색상입니다. 이건 이 사이즈 기준 총장 68로 전보다는 조금 오버한 실루엣으로 보시면 되고요. 이건 역시 3M 신슐레이트 충전재 380g이 들어가 있습니다. 후드 디테일이 있다는 게 가장 큰 차이점이고 앞면부에 4개의 아웃 포켓이 있으며 YKK사의 two-way 지퍼로 나왔습니다. 그리고 이거는 이렇게 밑단 스트링이 있어서 조일 수가 있더라고요. 이건 진짜 그 엄청 가벼운 그 패딩을 입는 느낌인데 그 소매만 없는 느낌? 특히 안감이 색상의 아이보리 계열로 가져가서 색감 포인트가 굉장히 마음에 들었고요. 후드에 스트링이 또 역시 있어서 조이실 수도 있고 굉장히 굉장히 따뜻합니다. 보온성엔 이게 더 갑. 그리고 지퍼뿐만 아니라 스냅 버튼 디테일도 가져가줘서 한 번 더 고급스럽게 보온성에 신경 써준 디테일이었습니다. 겉면 같은 경우는 그렇게 여러분들이 많이 아시는 매끄러운 코팅되어 있는 듯한 그런 패딩 소재였고 전 이거 정말 추천드리고 싶네요. 네, 여러분들 그 다음 여섯 번째로는 또 한번 다른 디자인의 패딩 베스트인데요. 리버시블 레벨 7 패딩 베스트. 이 사이즈 기준 총장 67인데 저는 굉장히 크롭하게 느껴졌네요. 심지어 이렇게 밑단 스트링도 있어서 훨씬 더 크롭하게 조이실 수가 있습니다. 이건 말 그대로 reversible이라서 양면 베스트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되는데요. 두 가지 디자인과 두 가지 색상이기 때문에 돈을 두 배로 아끼실 수 있다는 장점이 있고 3M 심슐레이트 380g 충전재가 들어가 있으며 블랙 색상인 부분은 입체적인 아웃 포켓이 두 개가 있고요. 주머니에는 세로로 스티치를 더 추가하여 디자인적인 요소를 주었고 포켓은 이렇게 여시면 스냅 단추가 이렇게 있는 디테일입니다. 오늘 이 코프위 베스트들이 YKK사의 two-way 지퍼들이라서 다 탱크처럼 정말 지퍼가 탄탄해요. 믿고 입으셔도 됩니다. 반대면은 이렇게 차콜색인데요. 사선 포켓 디자인으로 안쪽에 지퍼 디테일로 나왔습니다. 각자의 매력이 다르다는 점, 두 가지로 포인트를 낼 수 있는 베스트였답니다. 이번 시즌 패딩 베스트는 이걸로 종결해도 될 만큼 더 이상 크롭하고 더 이상 이렇게 퀄리티 좋은 패딩 베스트는 추천을 안 드려도 될 정도의 퀄리티를 가지고 있는 패딩 베스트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패딩 베스트 찾으셨던 분들이면 진짜 추천드릴게요. 자, 이제 앞에는 조금 캐주얼한 무드였으니까 이번에 진짜 남친 룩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일곱 번째로는 지플리시 브랜드의 스태틱 스웨이드 자켓 브라운 색상입니다. 미디움 사이즈 기준 총장 61로 극초초초 크롭한 기장감입니다. 이건 보시다시피 총장은 크롭하고 소매는 살짝 루즈하게 내려오는 핏인데요. 원단은 폴리 97, 스판 3으로 나온 원단감이며 색상이 정말 이쁘죠. 스웨이드 표면감처럼 가공된 합성 피혁으로 만들었다고 하는데 거의 스웨이드와 유사한 표면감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너무 두껍지는 않고 딱 간절기용으로 적합한 자켓인데요. 밑단에 밴딩 디테일이 이렇게 쫙 쨍쨍하게 들어가 있어서 더욱 crop함이 강조되고 지퍼도 hidden 지퍼로 가려주었기 때문에 미니멀한 디자인을 더욱 강조한 남친룩 아우터였습니다. 솔직히 지플리시 이거 여러분들 제가 보시면 아시겠지만 fit으로 그냥 딱 보신다면 끝장 아닐까요? 여덟 번째로는 또 지플리시 브랜드의 포넬 울 블루종 브라운색입니다. medium 사이즈 기준 총장 63으로 역시 crop한 반열에 속하고요. 원단은 폴리 54, 레이온 24, 울 20, 스판 2로 나왔으며 겉면을 만졌을 때 울의 까슬거리는 터치감이 어느 정도 느껴지는 아우터였습니다. 이게 색상이 모카색처럼 진짜 너무 이쁘죠. 색감 깡패, two-way 지퍼 디테일로 나와서 다양한 연출을 하실 수가 있고 이 제품은 이렇게 손목에 반밴딩으로 디테일이 들어가 있어서 뭔가 색다르고 재미있는 디테일이었어요. 이 자켓의 가장 큰 매력은 바로 뒷판인데요. 이렇게 절개 디테일을 가져가서 입체적이고 구조적으로 핏이 떨어지게 디자인을 주어서 뒷판도 심심하지 않아서 좋았습니다. 이런 디자인이 여러분 디자이너의 고심이 담긴 그런 디테일이거든요. 지플리시 브랜드는 제가 예전부터 남친룩 아우터로 좀 소개를 해드렸던 브랜드였던 만큼 진짜 아우터는 진짜 맛깔나게 잘 뽑는 집인 것 같습니다. 호불호 절대 갈리지 않은 아우터이기 때문에 추천드릴게요. 네, 여러분들 아홉 번째로는 또 옷 잘 만드는 브랜드 바로 파브레가 브랜드의 아이언 레더 바이커 자켓 올리브 브라운 색상입니다. 이 사이즈 기준 총장 64로 저스트하면서 살짝 crop하네요. 이 자켓은 이름대로 모터사이클 자켓을 모티브로 현대적으로 재해석한 바이커 자켓인데요. 디자인이 딱 hidden 지퍼 하나와 chest 포켓이 들어가 있습니다. 원단은 폴리우레탄 100으로 나왔으며 매트 텍스처에 니켈 parts를 사용하여 natural한 무드가 돋보인다고 합니다. 두께는 그렇게 막 이렇게 두꺼운 편은 아니고 간절기용 아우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소매에 니켈 two 버튼으로 되어 있는 게 특징이며 와이키키사의 two-way 니켈 지퍼로 디테일을 살렸습니다. 소매 인체공학적 절개 디테일로 재미를 또한 주었네요. 너무 심플한 싱글 자켓 말고 이번 시즌은 이런 바이커 자켓으로 코디를 한번 해보시는 것은 어떠실까요? 특히 블랙 색상 말고 제가 요즘에 계속 지금 이렇게 브라운 색상으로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리고 있는데 그러니까 진짜 브라운이 너무 많네. <laughs> 이번 가을 너무 뻔한 블랙 색상이 있으시다면 이런 브라운 계열로 tone on tone 코디를 해서 이쁘게 코디를 한번 해보시는 건 어떠실까요? 파브리카의 자켓 추천드릴게요. 네, 여러분들 열 번째로는 엘무드 브랜드의 더스티 웨스턴 블루종 자켓 핑크 라벤더 색상입니다. 지난번 제가 가디건 컨텐츠를 한번 해드렸을 때 엘무드 가디건들을 정말 여러분들이 많이 좋아해 주셨거든요. 44 사이즈 기준 총장 62로 굉장히 crop하면서 소매 기장은 살짝 loose한 자켓입니다. 살짝 한 단 접어서 연출해줬을 때 저는 더 이쁜 핏이 나오더라고요. 코튼 57, 레이온 40, 폴리우레탄 3으로 혼방이 되어 있고요. 원단의 겉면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굉장히 unique하고 입체적인 조직감이 돋보이는 원단입니다. 살짝 washing이 돼서 빈티지한 색감이 더 돋보이는 그런 색감이었어요. 투톤으로 꼬아 제작한 이런 장식 소재가 있는데 탈부착이 가능하고요. 앞, 뒤 pintuck fly 디테일이 있는 디자인입니다. 와이키키사의 two-way 지퍼로 quality는 더욱 올렸고 밑단 밴딩도 역시 있어서 더욱 crop함이 느껴졌던 자켓. 엘무드답게 굉장히 west한 느낌이 나는 자켓이죠. 살짝 소매가 loose한 거 감안하시고 정말 극강의 crop감을 원하면 정말 추천드리는 자켓입니다. 이건 확실히 오늘 보여드리는 자켓들 중에서 소재가 확실히 unique하고 압도적이어서 dusty 라벤더 색상, 이런 색상 원하시면 정말 추천드리겠습니다. 너무 이쁘죠? 네, 여러분들 그 다음 11번째로는 제가 정말 굉장히 또 좋아하는 브랜드 아워스코프 브랜드의 비컨 포켓 블루종 dark brown 색상입니다. 1사이즈 기준 총장 61.5로 말 다 했습니다. 그 아워스코프는 그 뭐랄까 제가 그 콜라보를 만약에 진행을 한다면 딱 이 정도 fit으로 나올 것 같은 제 체격에 딱 알맞게 잘 떨어지는 그런 브랜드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어요. 키작남 분들은 진짜 아워스코프 브랜드의 아우터를 정말 눈여겨보시는 거를 정말 여러분들 추천드릴게요. 폴리 84, 레이온 14, 스판 2로 혼방이 되어 있고요. 트윌 조직 TR 원단으로 나왔습니다. 저는 TR 원단을 개인적으로 좋아해요. 소재 자체로 고급스러움이 나오고 포인트가 되거든요. 전면부에 placket 디테일과 사이드 포켓 디테일이 있고요. 밑단에는 E밴드를 적용해 주었고 YKK사의 프리미엄 엑셀라 two-way 지퍼를 적용했습니다. 이런 crop한 지퍼에 two-way 디테일이 있는 게 진짜 크게 작용을 하는 거 아시죠? 이 자켓은 그냥 뭐 말이 필요가 있을까요? 그냥 여러분들이 보시고 판단해주세요. 네, 여러분들 그 다음 12번째로는 제가 한번 언급을 해드렸던 그 자켓인데요. 바로 시즈 브랜드의 플랩 twill 해링턴 자켓 베이지 색상입니다. 이건 오늘 보여드렸던 자켓들보다 살짝 원단이 살짝 좀 더 두툼해요. 간절기 지나고 날씨가 조금 더 쌀쌀하더라도 아마 보온성에서는 조금 더 많이 가져갈 수 있지 않을까 하는 그런 자켓이었습니다. 미디움 사이즈 기준 총장 66.5로 저스트에서 크롭 사이로 나왔습니다. 구매해서 입으셨던 분들의 피드백이 굉장히 실시간으로 저한테 남겨줬던 것만큼 굉장히 피드백이 좋았던 자켓이고요. 받아보시면 아시겠지만 그냥 퀄리티는 정말 좋습니다. twill 조직으로 포인트를 주며 레글런 소매 실루엣이 있고요. 밑단 밴딩이 있어서 더욱 crop함이 느껴지는 자켓이었습니다. 천연 소뿔 단추와 YKK사의 two-way 지퍼로 퀄리티는 당연히 올렸고 보시다시피 해링턴 디자인이어서 스탠드 카라로 제작이 되었다는 점, 후면부 소매와 몸판에 플랩 디테일로 포인트를 주었다는 점이 있겠습니다. 제가 지난번에 개강추를 드렸었던 자켓, 퀄리티 높고 고시감이 있는 그런 자켓 찾으셨다면 시즈 브랜드 눈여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추천! 네, 여러분들 마지막입니다. 오래 기다리셨죠? 다시 아워스코프로 돌아갈 건데요. 올리 레더 블루종, 이거는 1사이즈 기준 총장 62.5로 또 극강의 crop입니다. 너무 브라운 계열만 보여드린 것 같아서 이번엔 블랙으로 가져왔고요. 여러분들이 그 아시는 싱글 자켓 디자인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친환경 recycle 소재로 레이온 55, 폴리우레탄 45로 나왔으며 비건 레더 원단으로 제작이 되었어요. 전면부에 bold한 사선 요크 스티치 디테일이 있어서 포인트가 되고 어깨 패널 및 사이드 포켓 디자인과 미니멀하고 hidden pocket으로 나온 게 가장 큰 특징입니다. 또한 밑단 밴딩이 있어서 실루엣을 잘 잡아주고 YKK사의 two-way 지퍼로 디테일도 있어요. 아워스코프는 그냥 모든 아우터를 입어봤지만 핏으로 치자면 정말 최고라고 말씀드리고 싶네요. 원단 자체는 전 레더 자켓들과 살짝 조금 더 두꺼워서 이것도 역시 조금 더 날씨가 풀려도 착용이 가능할 것 같습니다. 가을까지 입을 만한 자켓 찾으셨다면 이거 추천드릴게요. 와, 근동생들 오늘도 이렇게 많이 리뷰를 해드렸는데 말하기도 힘드네요. <laughs> 그런 만큼 오늘 컨텐츠도 여러분들이 유익해 주셨다면 댓글로 응원 좀 많이 해주시면 정말 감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까지 기장남의 그냥 현킴이었습니다. 그럼 안녕!